이렇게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여러 활동들을 제공할 수 있어서 다른 학교에도 이러한 활동들이 조금 더 확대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정초등학교 교사 송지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산정초등학교 교감 이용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정초등학교 4학년 5반 문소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정초등학교 4학년 5반 조윤지라고 합니다.
저희 산정초등학교는 총 55학급 1,300여 명의 학생이 재학 중입니다. 또 저희 학교는 인공지능 선도학교로 지정되어 있어서 다양한 인공지능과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대학원에서 AI 융합 전공을 재학 중입니다. 아이들에게 이러한 인공지능과 관련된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아이들이 앞으로 미래를 살아가기 위해선 AI와 소프트웨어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겨울방학에 다른 학교에 디지털 새싹 캠프 강사로 활동을 하게 되어서 본교 학생들에게도 이러한 기회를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는 인공지능 통으로 깨치기라는 주제로 수업을 진행하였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뚜루뚜루라는 로봇을 이용해서 학생들에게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뚜루뚜루라는 로봇으로 축구 경기를 하는 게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로블록스라는 게임에서 새로운 맵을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정규 교육과정 시간에서는 이러한 활동들을 학생들에게 제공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방과 후 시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여러 활동들을 제공할 수 있어서 다른 학교에도 이러한 활동들이 조금 더 확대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네.
당연하죠.
선생님께서 친절하기도 하시고 그리고 저희가 모르는 게 있으면 더 쉽게 설명을 해서 잘 가르쳐 주는 것 같고요. 친구들이 좋아하는 간식도 잘 나눠주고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재밌어가지고 추천할 것 같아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산정초등학교가 디지털 새싹 캠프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새싹 캠프가 우리 아이들에게 단기간에 많은 것들을 해줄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디지털 새싹 캠프가 우리 아이들에게 4차 산업시대에 걸맞는 풍부한 이해와 경험의 폭 자체를 가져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새싹 캠프가 보다 더 확대되고 학교 안에서 보다 더 자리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많은 친구들에게 많은 도움의 기회로, 배움의 기회로 보다 더 확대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